대표들은 모두 폐지한 채 진행이 됐고, 이건 이제 윤석열 정부의 반노동 정책이었습니다. 그 내용 자체도 굉장히 대책 자체도 이제 문제가 많았는데, 또 건강보험 이전 정부의 이제 문재인 케어조차 보장성을 강화하는 그런 정책이었는데, 사실 그 정책이 일부 된 건 또 사실인데, 또 그렇게 보장성을 많이 올리는 그런 정책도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윤석열 정부는 그것이 포퓰리즘이라고 아주 강력하게 공격을 하면서 건강보험에 대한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오늘 이 윤석열정부의 건강보험 지속 가능성 제고 방안 그리고 필수 의료 지원 대책에 대해서 문제점을 지적을 하고, 지원 확대하라!
확대하라! 확대하라! 확대하라!
건강보험 보장성 축소 철회하라!
철회하라! 철회하라! 철회하라! 확충하라! 확충하라! 확충하라!